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용인시가 추진한 지역화폐를 통한 소비지원금 지원정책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용인시정연구원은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시가 시행한 소비지원금 정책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효과를 거뒀는지 확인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 결과 BC카드로 지급된 322억 원과 지역화폐인 용인 와이페이로 지급된 977억 원 등 약 1299억 원의 지원금이 관내에서 사용됐으며 4월에서 8월까지 관내 소상공 점포들은 1817억 원의 매출을 올려 지원금 투입 이외에 40%의 추가 소비 진작 효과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 관계자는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의 실효성을 분석했다며 정책 효과 극대화를 위해서 소비지원금을 대상별로 집중 지원해 민간 소비 지출까지 이어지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는 내년 용인 와이페이 발행 규모를 3배 이상 확대할 방침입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